안녕하세요. 리앤김 부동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 집으로 이사가거나 집을 팔기 전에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리모델링이 집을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충분한 조사 없이 자격 없는 사람에게 리모델링을 맡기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거나, 싼 값에 공사를 내세우는 사기꾼들 때문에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사기꾼들의 유형을 살펴보면, 먼저 저렴한 가격으로 견적을 내고 일단 계약을 한 후에 집에 사람들이 살 수 없는 상태로 만들고 계약금액보다 돈을 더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재를 사야 한다면서 공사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요구하고 돈을 받은 후 연락을 두절하는 경우입니다. 최근에 가장 피해가 많은 사기 유형은 모르는 사람이 집을 방문해서 주변 시세보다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견적을 낸 후에 계약금을 받은 후 자취를 감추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들은 무료로 집을 점검해준다고 집주인의 환심을 산 후에 범행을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모델링 시 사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리모델링 업자들은 전문적인 훈련을 받지 못해 작업의 숙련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높은 공사비를 지불하더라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일이 흔히 있습니다. 좋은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리모델링 업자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최근 리모델링을 한 친구나 가족 및 동료로부터 추천을 받아보는 것입니다. 또한 웹사이트가 있다면 온라인 리뷰나 평가를 확인해보고 공사 관련 자격증이나 보험가입 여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 업체만 견적을 받지 말고 복수의 업자로부터 견적을 받아보고 비교하는 것이 좋으며, 업체를 선정했다면 실제로 공사한 집을 방문하여 작업의 품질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모델링 업체로부터 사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견적서를 가능한 자세하게 받는 것이 좋습니다. 몇 명이 어떤 자재를 얼마나 사용할지를 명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선금을 지나치게 요구하는 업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사기 피해가 여기서 발생합니다. 선금을 받은 후 연락이 끊기거나 추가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작업이 진행됨에 따라 순차적으로 대금을 지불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모델링 업체와의 구두 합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계약 조건을 명시한 계약서를 작성하고 서명 전에 주의 깊게 검토해야 합니다. 최소한 다음과 같은 내용은 계약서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한 것을 리모델링할지 작업의 내용을 명확히 하여야 합니다. 명확하게 작업의 범위가 확정되지 않으면 공사 시작 후 업자와 분쟁의 소지가 있습니다. 공사기간이 정확히 명시되어야 합니다. 공사기간이 명확히 한정되지 않으면 공사업자들이 제때 공사를 끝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계약 시 리모델링 시작 날짜와 완료 날짜를 명확히 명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 리모델링 금액과 대금 지불 일정, 그리고 공사 지연에 대한 벌금 등이 자세히 기재하여야 하며 한꺼번에 많은 돈을 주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하자보수에 대한 조항도 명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후일의 분쟁을 대비하여 업자와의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의 기록을 보관하고 주기적으로 현장을 방문하여 공사 진행 상황을 확인해서 업자와 공사 일정을 수시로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대금 지불은 모든 작업이 만족스럽게 완료된 경우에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세한 리모델링 업자들은 돈을 받은 후에는 공사 진행을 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대금을 지불했다면 영수증을 받아 보관해야 합니다. 캐나다 옥빌, 벌링턴, 미시사가, 해밀턴 지역의 부동산 구입이나 리스팅을 계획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